근데 피디님 언제예요? 지금 찍고 있어요. 아, 찍고 있어요? 아, 그러면 빨리 질문해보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어, 안녕하세요. 예비 Hallymer 여러분들. 저는 융합인재학부 일구학번 최지선입니다.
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
어, 저는 지금 전공 공부하고 있어요.
오, 시험 기간도 아닌데 벌써 공부하나 봐요.
저는 원래 미리미리 공부를 하는 스타일이어서 오늘은 그냥 목차까지만 딱 공부하려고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 지금 있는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음, 제가 있는 이곳은 Campus Life Center라고 줄여서 씨엘씨라고 하는데 가수 씨엘씨 아닙니다.
Now.
근데 여기서는 이제 학생들을 위한 공간들이 되게 많은데 어, 예를 들어서 카페? 카페도 있고 막 학생 쉼터도 있고 동방도 가장 많이 모여 있어서 아마 학생들이 캠퍼스 내에서 가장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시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선 학생 동아리 활동하는 거 있어요?
저는 중앙 노래 동아리 두레박에서 부원으로 활동 중입니다.
어, 그러면 노래 되게 잘하겠네요.
근데 뭐 그렇게까지 되게까지 잘하는 건 아니고 이제 많이 좋아하면 이제 많이 잘하게 되는 그런 경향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럼 노래 한 소절 해주세요.
그럼 저희 동방 가가지고 제가 피디님한테 세레나데 하나 불러드릴게요. 지금 가실래요?
좋아요.
네. 여기가 저희 동방이거든요. 네, 들어갈게요. 네, 나 잠깐 목 좀 풀어야 될 것 같아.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어떻게 벌써 열두 시.
지선 학생 수업 끝났어요?
어, 어, 지금 끝났어요.
아, 이제 어디 가요?
아, 저 배고파가지고 지금 밥 먹으러 갈 건데 혹시 식사하셨어요?
아, 아니요.
아, 그러면 제가 학식 사드릴 테니까 가실래요?
네.
네. 피디님 학식 오랜만이죠? 어, 오늘 제가 사는 거니까 이거 마음 편하게 다 드셔야 돼요.
지선 학생.
Now.
안녕하세요.
지선 학생 뭐 하고 있었어요?
보다시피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스페인어 공부하고 있었어요.
그냥 먹고 놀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아, 피디님 오신다 그래 잠깐 쉰 거.
아, 옆에 과잠이 걸려 있네요?
네. 융합인재학부 과잠인데 대학생 패션 완성은 뭐다? 과잠이다.
그럼 평소에는 과잠을 어떻게 입고 다녀요?
제가 옷장 공개 안 하는데 최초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옷을 골라서 입는데 또 과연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네, 그거는 너무 길어서 이제 하루 날 잡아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And here now it's and my body will draw. And here now it's now, and my body will draw. And here now it's my body will draw. I can see, I can see. Here now it's my body will draw. I can see,
어, 지금까지 과잠 코디법 보여드렸는데 도움이 되실진 모르겠습니다. 음, 그리고 새내기 여러분들 과잠도 과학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공부하세요.
지선 학생, 저희 마무리해야 돼요. 네? 저희 마무리해야 돼요. 아, 저 못 일어나요.
어, 예비 Hallymer 여러분들, 저는 지금까지 새내기 Hallymer 최지선이었습니다. 영상 즐겁게 보셨나요? 어, 내년에 꼭 한림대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그리고 안녕!